필기 좀 해요. 이 차 방정식 정리할 거 하도록 합시다. 이 차 방정식은 우선적으로 이런 꼴을 이야기를 하고요. 적으시고 한번 적어야 돼. 이런 꼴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조건이 하나가 달려있는데 무조건 A는 영이 아니어야 한다는 거 절대.
A는 영이 아니다.
이거 낚시 한번 나올 겁니다. 됐죠? 이것 때문에 틀리면은 진짜 뭐 저기 하고. 자, 그때 정리 가봅시다. 이 차 방정식 문제 푸는 방식 몇 가지 종류가 존재한다?
네 가지요.
네 가지 존재를 한다. 일단 네 가지예요. 네 가지예요.
네.
일 번 근의 공식입니다.
근의 공식.
짝수 공식은 사용하지 않을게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제 잠깐 모임 있어가지고 어제 갔는데 이제 어제 갔는데 거기 갔더니 그 누가 이제 학원에서 수학 수업한다고 하니까 어 자기 근의 공식 안다고 하면서 자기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거 맞냐고. 그래서 어우 잘한다고. 근의 공식만 알아도 어른들 근의 공식만 알아도 되게 되게 잘 기억하는 거거든. 나는 예외지. 나나 뭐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어쨌건 두 번째 판별식입니다.
판별식.
뭐를 판별해요?
근은 개수.
근의 개수를 판단한다는 거.
개수.
편하게 갑시다. 판별식 D로 사용을 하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은 두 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면 한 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영 개까지. 삼 번
근과 계수.
근과 계수의 관계.
뭐.
선생님, 선생님, 나 화이트 학원 한 번만. 나 원래 필기 안 만졌어.
두 근의 합은 찍찍 긋고 써 일단.
네.
음. <coughs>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왜?
네?
그래서 땅이 꺼지겠어?
아니 계속 기침 나가지고 기분이 나빠요.
<laughs>
기침도 그래.
네?
기침도 기분이 나쁠 수 있으니까. 세 번째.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아, 뭐야? 너무 싫어한다.
다들 미쳐가고 있구만. 이 차 방정식의 작성입니다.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이고 x제곱의 계수가 a인 이 차 방정식을 이야기를 하고요. 아, 그만 웃어!
아니, 선생님 글씨가 점점 올라가서.
뭘 그만.
아니, 그러니까 제 거도 같이 올라가요.
넌 왜 올라가, 이씨.
자리가 없어요.
책상에다 이었어.
오, 진짜요?
되겠냐?
그 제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우개 가루 좀 그리고 털고 가, 밑에 그냥.
아, 그래도 돼요? 예?
어, 털고 가.
왜요? 저 맨날 이렇게 쓸어 담았는데
거기다 쌓아놓고 가던데?
싸울 때도 있는데 저
<laughs>
아니, 지우개 가루가 너무 많이 남아서 학원에서 쓰라고 지우개 가루 그 청소기를 줬더니 집에 가져가서 쓰고 있어, 이씨.
아 근데 그거 약간 부러졌던데요.
네가 부러뜨렸겠지.
그런 거 같긴 한데 부러져가지고 열려요 자꾸.
버려.
닫아줘.
나 그거 당, 당근에는 당근에 한 천 원이면 사더라고.
오.
나 그거 모르고 사마문 가서 만 원 주고 샀거든. 집에 하나 더 있어 또.
그냥 지우개를 합, 지우개 가루를 흡수하는, 아니, 받아들, 빨아들이는 거는.
아, 그냥 쓰면 돼 사실. 근데 생각, 그냥 편하게 하려고 했는데 안 편하더라고. 일단 여기까지. 많이 중요해요. 이 네 가지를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거랑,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얼마 전에 모의고사 볼 때도 이야기를 했는데, 함수, 그러니까 모의고사 준비할 때 화요일날도 얘기를 했어. 함수 문제는 어차피 뭐 아니면 뭐다? 대입 아니면 연립이거든. 대입을 하면 뭐가 돼? 방정식이 돼. 연립을 해도 방정식이 돼. 그러니까 이 판때기 여기 써져 있는 딱 이 네 개 유형을 쓰는 상황은 항상 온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아, 얘가 나왔으니까 너 방정식이네. 너 방정식이면 이렇게 푸는데 문제 보니까 뭘로 풀어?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계산만 하려고 한다는 게 문제인 거지, 어찌 보면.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까지. 자, 여기다 이제 덧입혀 볼게요. 오늘 이거 안 지우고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기 그 판별식 저 연계 있잖아요.
어. 어.
네, 여기 서로 다른 두 허근인데,
맞아, 허근인데 영계야. 영계로 그냥 생각해주면 돼, 지금은.
아, 그래요?
음. 오늘 부, 붙여서 해줄 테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맞아. 근데 허근인 게 그 개수는 영계라고 생각해주시면 돼, 지금은. 오케이? 자, 일 번부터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주어진 문제를 봤더니 이 차 방정식 문제, 이게 중간고사랑 기말고사의 이 차 방정식은 다 출연을 해요. 어차피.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 출연을 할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이랑 함수는 완벽해야 돼. 물론 중삼 때 배우는 과정이랑 고등학교 때 배우는 과정은 좀 다른데, 아, 언제까지 써?
썼어? 멈춘 거 아니야 그냥?
했었어요.
썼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문제 뭐가 나와 있다?
방수근
두 근이 나와 있다. 두 근이 하면 우린 뭐를 하자?
근거하게
근과계
근과계수의 관계를 사용을 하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다 잘 정리를 잘 해줬어. 근데 여기서 한 가지를 가지고 갑시다. 두 근이 나오면은 근과계수의 관계를 사용을 하는데 이 문제는 일단은 한 근이기도 하면서 근과계수의 관계를 쓰는 것까지 가지고 갑시다. 근데 한 근이 나오면 뭐 해?
대입.
네.
대입을 하죠. 그러니까 대입을 하는 과정까지도 품고 가자고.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를 대입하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사는 영, 베타를 대입을 하면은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더하기 사는 영이 되겠지.
네.
됐죠? 넘겨주면은 알파 제곱은 삼 알파 빼기 사, 베타 제곱은 삼 베타 빼기 사까지. 여기도 됐죠?
네.
너 다 안 썼지?
아니요. 아, 아 죄송해요.
너 지금, 지금 누가 봐도 여기를 보고 쓰고 있는데, 어?
아니, 아니 저기
아니 보는데 저쪽 보고 쓰는 거야. 그래서 됐죠?
네.
그래서 저기다가 <laughs> 대입을 해주면 삼 알파 빼기 사 빼기 알파 더하기 일 곱하기 삼 베타 빼기 사 빼기 알파, 아, 베타 더하기 일이 돼서 계산한 게 뭐가 돼? 이 알파 빼기 삼 곱하기 이 베타 빼기 삼까지 정리가 된다고 얘들아. 이제 뭐 해주면 돼요? 요거 가지고 전개하자고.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구까지. 이제 대입 대입. 근과계수 관계를 안 써놨네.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까지. 시험 범위 얘기 없니?
아, 또 페이지만 기록했다.
그 이 단원 이 단원
<laughs> 킹 받네 씨.
아, 그 기말고사는 알아요.
아,
저 저번
그,
기말고사를.
얘기하지 마. 씨.
저 저번에 배웠어요.
그 명, 명제 그거 같은데.
아, 그때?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저희 아마 그 이 단원 이 차 방정식 그
방정식까지는 안 돼.
이 차
나올 수가 없어. 이 차 함수가 무조건 껴. 너무 적어서.
이, 이 단원 더 좀 나갔어요.
이 단원 더 나와.
팔십육 페이지.
아, 아마도.
일단 나왔어.
뭐 진도 이렇게 빨리 나가네.
선생님, 근데 저희 그거 언제 나가요? 수하는 미리 안 나가요?
수학 이제 방학 때 나오죠. 아, 중간고사 대비 안 해? 기말고사랑 중간고사 안 봐?
아, 수, 수화가 이 학기 거구나.
기말고, 아,
수학 이 학기 거야.
이 학기 거예요?
어.
어?
뭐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 거요?
수상에 여러분들 수학이라고 써있잖아.
네.
네.
수학상이라고 안 써있고 수학이라고 써있잖아.
근데 거기 막 영,
그 일, 이 강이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한 일 년 동안 쓰는 교재야.
네. 예?
그러니까 거기 수상이랑 수화가 같이 붙어있다고.
그- 근데 기말에 수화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
총 육 단원 아니에요?
맞아.
그 육 단원이니까 삼 단원까지가 수상이고 삼
음,
아, 어?
단원이 수하라고.
교과서 그러면 다 들어있을걸요? 일 년?
일 학년 때 거만.
일 학년 때 거만 있어요. 아, 네네.
저 그, 이거 선생님이 방금 그거, 아, 이거 안 썼냐고 쓰셨던 거 뭐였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알파 베타.
아, 그거 정리. 가인아, 요거 일 번 다시 끝나고 정리해줄게.
네.
알겠지? 뭐 하고서 일단 이 번 먼저 갔다 봅시다. 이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솔직히 출제율이 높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 중학교 문제거든? 이 자체가. 그래서 근의 공식을 잘못 본 문제를 풀 때는 요 녀석 일단 분할을 시킬게. 그럼 근이 어떻게 돼? a분의 마이너스 b 빼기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는 근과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하는 이렇게 두, 두 근이 나온다고. 됐죠?
네.
이제 이게 두 근이었을 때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돼. 근데 여기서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어, 얘가 뺐으니까 네가 마이너스 사고 네가 이구나 이렇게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를 잘라놓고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쓴다는 게 핵심이라는 거. 그럼 둘이 더하면은 분모는 똑같은 a일 때 뒤쪽은 날아가니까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둘이 곱해볼게요. 분모는 a분의 둘이 곱하면 뭐가 일어나?
그 A 제곱 합
합차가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안쪽에 제곱 b제곱 플러스 에이씨까지 계산하면은
A 제곱이.
제곱분의 그래서 a분의 c가 되겠고 둘이 곱한 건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날려주면은 결국은 나오는 게 b의 값이 a고 여기서 c의 값이 마이너스 팔 에이거든요. 됐죠? 다시 봐봐. 이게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미 대비를 했던 과정인데 여기서 이제 문제 푸는 방법에서 이걸 다 외우는 게 아니라 핵심은 저렇게 근의 공식을 잘못 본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쪼개 놓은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라고. 저게 두 개가 근이니까. 됐죠? 그렇게 하면은 뭐가 가능해진다? 주어진 원래 식을 한 문자로 정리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됐고요. 이 상태에서 양변에 a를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팔은 영인 상태가 되겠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지금부터 알파와 베타라고 하자.
이제 당연하게 근과 계수의 관계를 가볍게 써주시고 이 상태에서 뭐 해줘야 돼? 곱셈 공식 변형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만들어야 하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완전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주셔도 된다.
근데 왜 저기 아 그 A 아 아니에요.
음. 음. 됐죠?
아, 저 잠시만요.
아.
음, 잠시만요.
알았어, 알았어.
물 마시고 와 그러면.
마셨어 아까.
감기가 좀, 그러니까 가, 좀 춥다 더웠다 해가지고 감기 균들이 좀 있더라.
노경환이 저한테 옮긴 것 같아요.
나도 좀 목이 좀 칼칼하거든.
저희 반 애가 저한테 옮긴 것 같아요.
저희 반도 기침 많이 하더라고요.
뭐야?
잠깐만, 이렇게
오, 마, 막아놔.
아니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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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해요, 선생님.
체크메이트.
수빈이도 아프잖아.
저희 학교에 다 퍼진 것 같아요.
응?
전, 전
우리 학교는 그
수빈이도 아프잖아.
멀쩡해요.
너도 맞냐? 너도 아프냐?
우리 학교는 코로나 걸린 애들도 많아.
이제 와서?
응.
응.
열두 명.
오늘은 안 싸웠니 애들?
아, 싸우던데요?
안 친구였네.
일상이요.
아니 그 영어 듣기 하는데 누가 코 골아가지고
신박하다.
와우.
멋있다.
자, 삼 번 가볼게요. 자, 이거 혹시 한 줄도 안 쓰고 맞춘 사람 있을까? 거의 한 줄 정도만? 자, 잘 봐요. 이거 뭘로 푼다?
T.
혹시 이거 맞았다. 맞았고, 맞았고, 맞았고. 오케이. 자, 잘 봐. 치환하는 건 기억했을까? 치환한다는 건 기억했을까?
아, 저거 안 풀어.
자, 봐요. 일단은 이 문제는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의 합이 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잘 써볼게. 에프엑스는 영의 한 근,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라는 거예요, 분명히. 맞죠?
네.
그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f의 사 엑스 빼기 이는 영을 만족하는 근! 근을 구하고 싶다고. 이때 얘를 만족하는 근은 무슨 값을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알파 베타.
x값을 의미를 한다고. 결국은 원하는 게 그걸 만족하는 x값을 원한다고. 됐죠? 자, 그때 내가 여기 안에 있는 이 사 엑스 빼기 이라고 하는 녀석을 t라고 치환을 하도록 할게요. 사 엑스 빼기 이라고 하는 녀석을. 그럼 문제 모양이 이래요래 변해. 어떻게? f의 t는 영이라고. 근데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얘 뭐야 정체가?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
t에 대한 방정식이거든. 이때 이때 아예 기초과정으로 넘어와 보면 방정식의 정의는 뭐예요?
X값에 대입.
X값의 숫자를 대입을 했을 때
참가.
참이거나 거짓.
참이 되거나 거짓이 될 수 있다는 거야. 핵심은 대입이거든. 그러니까 근데 대입을 해? 실제 안 하잖아. 근의 공식을 쓰거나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한단 말이야. 왜냐면 대입을 해서 어떻게 찍어내. 그러니까 이제 대입을 하는 방법은 사실상 거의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이항이나 그런 걸 토대로 정리를 하는 건데 핵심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대입했을 때 참이 되는 걸 궁금해한다고. 거짓이 되는 게 뭐가 궁금하겠어. 그러니까 대입이 목적인 거야. 즉 여기서 얘의 두 근이 이 녀석이라는 얘기는 알파를 대입했을 때 영, 베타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거고. 됐죠, 여기까지? 근데 여기는 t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이걸 만족하는 t의 값은 결국은 알파이거나 베타라는 거야. 맞죠? 그럼 잘 봐. 이거 오늘 해결해야 돼. 조금만 집중해봐봐. 한 번에 가져갈 수 있어. 그럼 이걸 만족하는 t의 값이 뭐면 돼?
알파 베타.
알파랑 베타이면 된다고. 똑같은 모양인 거잖아. 여기는 x처럼 생긴 것 뿐인 거고 그래서 x값인 거고 여긴 t니까 t의 값이 알파랑 베타인 거라고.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봐봐. 어려운 거 안 했어. 이 모양 자체는 해야 되는 일이 어쨌건 치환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t로 치환을 했어요. 그래서 t로 치환을 해서 바꿨더니 이 모양이 됐고 이걸 만족하는 t의 값은 원래 있던 거랑 똑같다는 거야. 됐지? 근데 t가 뭐임?
사역수 좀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t라고 했으니까 얘가 알파인 거라. 다시 한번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t였으니까 t의 값이 알파랑 베타이면 되니까 얘가 베타인 거고. 그럼 넘겨보면은 사 엑스는 어떻게 돼? 알파 더하기 이인 거라고. 즉 사 엑스는 그리고 베타 더하기 이인 거고. 그리고 사를, 나, 사를 나눠주면 x는 그래서 뭐인 거야? 사분의 알파 더하기 이인 거고 x는 그래서 사분의 베타 더하기 이가 나온다고. 즉 얘를 만족하는 x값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인 거라. 됐죠? 됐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네들을 더하면은 정리가 여기다 그냥 쓸게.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사가 돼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였으니까 사, 사, 팔. 그래서 나누면 이가 되는 거야. 자, 안 끝났어. 근데 여기까지 좀 힘들었다. 좀 잘 모르겠다 아직. 얘기해도 돼. 오케이. 해줄게 정리. 뒤쪽에 오늘, 오늘부터 계속 뒤에 쪽도 질문 다 받아줄 테니까 많이 해. 많이 해. 뭐든 질문해. 어, 왜, 뭐, 속도 왜 이렇게 길어요? 막 이것도 질문해. 엄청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오늘 했던 것도 다시 해달라고 하고 시간이 여유가 되니까 그걸 확보를 해놓은 거잖아 지금. 알겠지? 근데 포기하지 말고 안 됐다고 해도 뒤에는 들리는 얘기가 있을 거야. 자, 잘 봐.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다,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지워볼게요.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다 지울게. 우리한테 처음에 제공된 건 이 방정식이거든. 그치? 그리고 여기도 지울게. 요 녀석 지울게요. 여기서 나온 근만 냅두고 나머지를 다 지워볼게. 됐죠? 잘 봐.
결론적으로 결국은 이 방정식의 근이 얘인 거잖아.
네.
그치? 얘인 거고 얘인 거잖아. 즉 여기다 써볼게요. 즉 근이 사분의 알파 더하기 이랑 사분의 베타 더하기 이라며. 잘 봐봐. 대입해봐 한번. 눈으로 대입을 해봐. 사분의 알파 더하기 이가 뿅 하고 들어갔어. 그럼 일단 어떻게 돼? 곱하면서 사가 조져지지.
알파 플러스 네.
사가 없어지겠지. 이해됐어? 그러면서 앞에 알파 더하기 이만 남지. 근데 뒤에 어떤 놈이 있어?
마이너스
빼기 이가 있잖아. 그럼 이가 또 조져지잖아. 그럼 뭐만 남아?
알파
알파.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동시에 결국은 이걸 만족한다는 것은 대입을 했을 때 여기 안에가 결국은 알파가 된다는 거야. 왜? 여기가 알파니까. 그래서 대입이 필요한 거야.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똑같은 문제였다고 하면은 여기를 알파로 만들려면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이분의
이분의 알파 플러스 삼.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대입을 해보는 느낌이 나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나갔잖아. 그럼 여기는 뭐겠어? 만족하는 알파 x 값이
삼분의 알파,
삼분의 알파 빼기
삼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알파 빼기 일이라는 거야. 여기 단계까지 넘어와 줘야 돼. 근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 잘 봐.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세 개를 가르쳐 주는데, 그러니까 세 개, 그러니까 문제당 한 세 개씩의 여러분들이 받아가야 되는 게 있어. 근데 일단은 앞에 기본 형태가 돼야 이 오늘 지금 얘기하는 게 들린다고. 근데 지금 아까 채점한 거 물어봤을 때 세 명 맞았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우리는 기본이었던 치환 먼저 해주시면 돼. 알겠죠? 다시 설명도 정리를 해줄 테니까. 어차피 목적이 우리가 어쨌건 내신 대비인 중간고사를 보는 게 목적인 건데 기본 유형도 다 다듬으면서 넘어가야 돼. 근데 우리가 좀 심플하게 생각을 하자. 책을 이만큼을 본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거기에 대표적으로 나오는 유형들만 보자는 거야. 전에 시작할 때부터 얘기를 했지만 일곱 번 수업당 한 번씩 테스트가 네 개씩 들어가고 약 삼십 개가 들어갈 거고, 저번 시간에 봐서 알겠지만 반절했는데 삼십 개가 나왔잖아. 그럼 삼십 개 정도가 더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약 백 문제 정도가 정리가 될 거야. 그것만 하자고 일단. 근데 그 중에서의 문제를 하고 있는 것이고, 얘가 된다는 얘기는 기본 문제들도 다 따라서 왔단 얘기야. 결국은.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요거는. 아이씨. 아, 배고프다. 죽을 때 한, 한 가지만 먹을 수 있다면은 뭘 먹을래? 라고 하면은 초등학생들이 비슷하게 대답하는 게 있는데 뭘까?
라면이요.
땡, 땡,
치킨.
아이스크림.
땡, 땡, 땡.
피자. 초콜릿.
일 등.
응?
뭐라고?
일 등을 먹고 싶다.
아니,
뭐야?
아니 힘내라.
지구, 지구정복,
지구를 왜 먹어?
지구젤리.
지구 일파.
지구젤리?
이걸 대답하다가 이제 결이 바뀌면서 비슷하게 나와지는데. 더 해봐.
먹기,
밥, 밥이요.
땡.
아, 어, 과자, 과자, 과자.
음, 못 먹는 걸, 못 먹는 거 아닐까?
땡.
과자 아니에요? 콜라?
술, 술, 술,
콜라?
땡.
술은 진짜.
담, 아, 담배,
음식이 아니, 음식이, 음식이라고 얘기를 하기가 좀 그렇고, 아, 원래 얘기하다 보면 자꾸 막 다른 얘기 나오면서 음식 결을 넘어가거든.
좀 지구 아니에요?
아니, 지구는 왜?
우주?
태양?
아니, 뭐, 뭘 먹을, 먹을 수 있다고. 먹는다고, 진짜.
동물,
종이?
아, 색종이.
동물.
책, 책, 책.
색종이.
아니, 정답은 뷔페인데.
아,
예?
아,
뷔페요?
어, 뷔페인데. 어.
똑똑하다.
그게 똑똑하지 않아?
오.
건물을 먹는 거예요.
근데 그럼 세 시간 제한 있잖아요.
건물을 먹는 게.
세 시간 지났
세 시간 제한이.
진짜.
진짜.
뷔페가
<laughs> 아닌가?
어?
건물을 먹는 거예요.
두 시간 아닌가?
후크는 한 시간 반이거든?
세 시간이나.
세 시간은 뭐야?
제한할 생각을 하다니.
너 내 말 자꾸 토달지 마.
멕시칸.
걱정하지 마. 네 말만 토다는 게 아니야, 얘는. <laughs> 다 토달고 있어. 씨. 합시다, 일단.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쓰도록 할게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 알파 베타는 일. 이때 이 녀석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의 작성으로 생각하자고. 됐죠? 외워야 돼. 혼자서 쓸 줄 알아야 되고. 그 과정이 필요해요. 그럼 공식은 어떻게 돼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신경 안 쓰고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x 더하기 두 근의 곱. 둘이 곱할게. 둘이 곱했다 쳐봐. 불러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 더하기
알파분의 아 알파 베타분의
어?
알파베타분의 알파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라는 거. 됐죠? 곱하다가 이, 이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좀 많아서 얘기를 했고, 요건 이제 정리한 다음에 계산만 하시면 된다는 거.
근데 저 이거 다르게 풀었어요.
됐죠? 음. 안 돼. 이렇게 풀어.
네.
다르게 풀 이유가 없어. 합, 하고 곱해서 그 다음에 그냥 대입만 했다면 그것까지는 오케이. 그거 아니고 지금 아마도 이걸 텐데 이거지? 이거 아니야?
네? 네?
이거 전개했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뭔데?
그 위에 식, 어, X로 나눠서 했어요.
오.
오.
굳이. 저거 출제 의도가 요, 청, 요 친구니까 일단은 요거 먼저. 뭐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보이길래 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상관은 없지만. 됐죠? 이렇게까지.